자, 오늘도 귀한 찬양에 감사드립니다. 성도님들 한 주간 주님 안에서 행복하셨나요? 네, 답이 없으시네요. 불행하셨나요? 네, 행복하셨지요? 네. 주님께서 주신 은혜 가운데 주님 안에서 행복을 위해서 우리 교역자들이 계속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베드로후서 이 장을 보면 저희들이 믿음의 길을 걸어가면서 마음에 새겨두어야 될 신앙의 교훈을 베드로 사도가 우리들에게 해주고 있습니다. 베드로후서 이 장 이십 절부터 이십이 절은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사람들이 우리의 주님이시며 구세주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으로 세상의 더러운 것들에서 벗어났다가 다시 거기에 말려들어서 정복을 당하면 그런 사람들의 형편은 마지막에 더 나빠질 것입니다. 그들이 의의 길을 알고도 자기들이 받은 거룩한 계명을 저버리는 것보다 차라리 그 길을 알지 못한 편이 더 좋았을 것입니다. 개는 자기가 토한 것을 도로 먹는다. 그리고 돼지는 몸을 씻고 나서 다시 진흙탕에 뒹군다 하는 속담이 그들에게 그대로 들어맞았습니다. 이렇게 베드로 사도가 신앙의 길을 걸어가면서 저희들이 잊지 말아야 될 신앙의 교훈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들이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표현으로 바꾸자면 배교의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이야기해 볼 수 있을 겁니다. 물론 모든 성도님들이 다시 세상에 빠진다고 해서 베드로후서에 있는 말씀처럼 배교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배교까지는 가지 않지만 아무리 신실한 그리스도인이라 할지라도 세상에 빠질 수 있다라는 것을 기억하는 것은 필요하다, 이렇게 강조해서 말씀드려보고 싶습니다. 부정적인 의미에서 말씀드리는 것이 아니라 그저 우리들이 기억해야 되는 신앙의 교훈으로 말씀드릴 때에 저는 베드로후서에 있는 말씀을 이렇게 좀 바꾸어 보고 싶습니다. 저희들의 믿음의 길을 걸어가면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죄에 대하여 승리합니다. 그리고 어느 순간 죄에 대하여 패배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패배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가 주어짐으로 회복하게 됩니다. 바로 이것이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겪게 되는 신앙의 순환이라고 말씀드려보고 싶습니다. 아마 평생 반복될 것이고 주님께서 부르시는 그날까지 우리들은 이 순환의 과정으로부터 벗어나지 못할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들은 이 순환의 주기가 길어지도록, 길 수 있도록 하나님의 은혜를 구해야 되는 것은 마땅하다, 이렇게 말씀드려보고 싶습니다. 죄에 대한 승리는 길게, 죄에 대한 패배와 회복은 짧게. 그럼으로써 하나님 앞에서 믿음의 순환을 경험하지만 이 순환의 주기가 길어지고, 주기가 길어질 뿐만 아니라 죄에 대해서 승리하는 그 과정, 그 시간이 길게 되는 것, 그것이 믿음이 자라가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려보고 싶습니다. 창세 이후 모든 사람이 경험한 것이고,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습니다마는 아무리 신실한 믿음의 사람이라 할지라도 이 순환으로부터 벗어날 수 없음을 우리들이 고백해야 할 겁니다. 믿음의 조상으로 불리우는 아브라함도 이삭도 야곱도 이와 같은 경험을 했고, 하나님께서 부르셔서 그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맡기고 하나님의 능력을 행하게 하신 선지자들과 사도들도 이와 같은 과정을 거쳤고, 저희들과 같이 이름 없는 무명의 신실한 그리스도인들도 이와 같은 과정을 거쳤음을 기억할 때에 우리들은 이러한 과정이 있다, 그렇게 이야기해 보고 싶습니다. 심지어 사도 바울도 로마서 칠 장에서 이와 유사한 고백을 하고 있는 것을 볼 때 바울의 고백이 나의 고백이 되고 나의 고백이 바울의 고백과 다르지 않은 것이 신실한 하나님의 사람들의 모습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러할 때 어떻게 하면 이 고백을 하지 않을 수 있을까? 아니, 어떻게 하면 이 고백을 줄여갈 수 있을까? 아니, 이에 더하여 이 고백을 한다라면 이 고백을 하고는 주기를 길게 가져갈 수 있을까? 이렇게 생각하는 것은 저만의 생각은 아닐 겁니다. 이 자리에 계신 한 분 한 분들께서 믿음 안에서 신실한 그리스도인이 되고자 소망할 때에 아마 저와 같은 동일한 생각을 하고 계실 겁니다.
바울의 고백, 우리들보다 먼저 살았던 신앙의 선배들의 고백을 하지 않을 수 없다라면 그 고백을 하는 그 시간이 길어질 수 있으면 그것으로 인하여 기뻐하고 감사할 것이다. 이것이 저의 마음이고 이 자리에 계신 성도님들 한 분 한 분들의 마음이실 겁니다. 이러한 소망을 가지고 있는 우리들에게 오늘 함께 읽은 말씀은 우리들에게 큰 기쁨이 되고 우리들에게 격려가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실패한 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회복한 후 하나님 존전에서 그들의 믿음을 새롭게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 오늘 함께 읽은 여호수아의 말씀입니다. 여러분들이 많이 들으셨던 표현으로 바꾸자면 언약을 갱신하고 있는 장면이 오늘 함께 읽은 여호수아에 있는 말씀입니다. 믿음을 새롭게 하고 다시금 시작하게 하고 그럼으로써 다시금 하나님의 백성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과의 언약을 갱신하는 장면, 이 장면이 하나님 앞에서 간절한 소망을 가지고 있는 우리들에게 위로가 되고 격려가 된다, 이렇게 이야기해 볼 수 있을 겁니다. 그러할 때 오늘 말씀을 진지하게 읽어가면 하나님 앞에서 우리들이 믿음의 길을 걸어간다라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가장 기본적이고 기초적인 것을 끝없이 다시금 확인하고 다시금 회복하는 것임을 발견하게 됩니다. 기본 혹은 기초라고 불리우는 것, 그것이 없으면 안 된다라는 거고 그것이 무너지면 아무것도 할 수 없다라는 것을 오늘 말씀이 우리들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기초라고 할 수도 있고 기본이라고 할 수 있고 어떤 표현이 되었던 이것이 없으면 우리들이 끝없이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연약함을 고백하는 그 과정이 반복될 수밖에 없음을 오늘 말씀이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잘 아시겠습니다마는 기본기의 핵심, 기본의 핵심은 꾸준함입니다. 한결같이 그것을 반복할 때에만 내 몸 안에 기본이라는 것이 정착하게 됨을 여러분들이 잘 아시리라 생각이 들어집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언약을 갱신하고 계실 때에 하나님께서 다른 것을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라 기본에 충실하라고, 기본을 벗어나지 말라고, 기본, 기초를 다시 세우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하나님을 발견하게 됩니다.
오늘 말씀은 그런 의미 속에서 우리들에게 기본이 무엇인가를 세 가지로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본문은 그것을 제단을 쌓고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고 율법을 돌에 새기고 낭독하는 것, 이 세 가지로 우리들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이 순서, 이것이 신앙의 가장 기본이고 기초이고 이것을 바로 세우지 않으면 언제든지 실패할 수 있다는 것을 다시금 확인시켜 주시는 것이 오늘의 말씀입니다. 그러할 때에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들이 배워야 할 것이 있다면 신앙의 기본, 신앙의 기초, 이것을 내가 매 순간순간마다 다시 세우고 있는지 그것을 점검해 보는 것이 필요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겁니다. 하나하나 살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먼저 제단을 쌓으라고 말씀하십니다. 제단이라는 것은 하나님께 나아오는 사람들이 제물을 하나님께 드리는 기구입니다. 제물을 드리는 기구이지만 제물을 가져온 사람들에게 있어서는 하나님을 만나는 장소가 제단이었습니다. 하나님 앞에 서게 되는 것, 그럼으로써 하나님을 만나는 곳이 제단이었다라는 것을 성경이 우리들에게 가르쳐 줄 때 제단을 다시 쌓으라는 것은 내 자신이 내 앞에 있는 것, 곧 나라고 불리우는 한 신앙인이 하나님 앞에 있다라는 것을 잊지 말라고 우리들에게 가르쳐주고 계시는 겁니다. 여러분들 신앙의 출발점은 다른 데 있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내 앞에 서 계시다라는 것, 내가 하나님 앞에 서 계시다, 서 있다라는 것을 잊지 않는 것으로부터 우리의 믿음, 신앙은 출발합니다. 그럼으로써 바로 이것을 바로 세우라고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종교개혁자들의 표현을 불리자면 코람데오, 많이 들어보셨지요. 하나님 앞에 서 있는 것을 잊어버리면 우리들은 믿음에서 실패하게 됩니다. 하나님 앞에 서 있다라는 것을 가장 잘 묘사하고 있는 성경 말씀은 시편 백삼십구 편입니다. 시편 백삼십구 편은 우리들에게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주님, 주께서 나를 샅샅이 살펴보셨으니 나를 환히 알고 계십니다. 내가 앉아 있거나 서 있거나 주께서는 다 아십니다. 멀리서도 내 생각을 다 알고 계십니다. 내가 길을 가거나 누워 있거나 주께서는 다 살피고 계시니 내 모든 행실을 다 알고 계십니다. 내가 혀를 놀려 아무 말 하지 않아도 주께서는 내가 그 혀로 무슨 말을 할지 미리 다 알고 계십니다.
하나님 앞에 서 있다라는 것은 시편 백삼십구 편의 고백이 나의 고백이 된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나 저는 시편 백삼십구 편이 여러분들의 고백이 되기 때문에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씀드려보고 싶습니다. 우리들이 하나님 앞에 선다라는 것, 그것은 두려움, 두려워할 것이 아니라 내가 가장 사랑하는 그분 앞에 서는 것이고, 그분이 싫어할까 봐 내 삶을 내 스스로 다스린다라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에 그러합니다. 사랑에는 두려움이 없습니다. 아무리 그분이 하나님께서 나를 바라보고 계시더라도 내가 그분을 사랑함으로 그 앞에 설 수 있다면 두려움 없이 설 수 있음을 기억할 때 신앙의 출발점이 바로 여기에 있음을 잊지 않으시기를 바랍니다. 이어서 하나님의 말씀 성경은 우리들에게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레위기를 읽어보면 번제와 화목제는 분명히 다른 제사입니다. 각자 의미가 있고 각자 드려야 될 경우가 있고 그 제사를 드림으로써 목적하는 바가 다름을 레위기를 통해서 배우게 됩니다. 그러나 이 두 제사가 함께 등장할 때에는 각각 따로 드릴 때와는 다른 의미를 갖게 됩니다. 서로 별개의 제사이지만 두 제사를 함께 드릴 때에는 다음과 같은 목적을 가지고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는 겁니다. 하나님께 나의 죄를 용서받음으로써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어졌음을 기뻐하는 것, 그것을 의미할 때에 번제와 화목제를 함께 드리라고 그렇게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과의 깨어진 관계, 죄로 인하여 실패함으로 무너진 관계가 하나님의 이해와 용서 가운데 회복되어졌음을 기뻐하고 감사하는 것, 그럼으로써 다시금 하나님과의 관계를 깨트리지 않겠다라는 결단과 결심이 담겨져 있는 것이 번제와 화목제를 함께 드리는 제사 가운데 담겨져 있는 의미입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이것을 말씀하는 이유는 다른 데 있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떠나서는 우리들이 어떤 열매도 맺을 수 없음을 알기 때문에 그러합니다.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예수님은 나무고 우리는 가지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가지가 나무에 붙어있지 않으면 어떠한 열매도 맺을 수 없다라고, 너희들이 좋은 열매를 맺고자 하면 나무에 붙어 있어야 된다라고 그렇게 말씀하시는 예수님의 가르치심을 기억할 때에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어진 다음에는 그 어떤 아름다운 열매도 맺을 수 없기 때문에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해야 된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하고 계시는 겁니다. 이에 더하여 열매를 맺지 않는 것에 끝나는 것이 아니라 나무로부터 떨어진 가지는 생명을 공급받지 못하기 때문에 이제 썩어 냄새가 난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들에게 말씀하시기를 그리스도의 향기를 품는 자들이 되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들이 하나님을 떠나 하나님의 가지에 가지로서 접붙임돼 그 자리에 있지 않으면 그리스도의 향기를 내는 것은 고사하고 썩어 악취가 날 수밖에 없음을 성경이 우리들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악한 생각을 하고 악한 말을 하고 악한 행동을 함으로써 우리의 존재 자체가 생명을 나누어 주는 것이 아니라 사망을 나누어 주는 그러한 존재가 될 수밖에 없음을 우리들에게 가르쳐 줄 때에 우리들에게 번제와 화목제를 드림으로써 하나님과의 관계를 깨트리지 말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이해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바로 이것이 두 번째 신앙의 기초입니다. 마지막으로 성경은 우리들에게 세 번째 신앙의 교훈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율법을 돌에 새기고 낭독하라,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옛적부터 문화유산을 후대에 전하는 방식은 입에서 입으로 전하거나 기록을 통해서 전하는 방식이었습니다. 가장 확실한 방식은 기록을 통해서 전하는 방식이었고, 그 기록 중에서도 가장 중요하고 확실한 방식은 돌에 기록을 새기는 겁니다. 역사적으로 보면 위대한 왕들은 자신들의 업적을 돌에 새겼던 것을 보게 됩니다. 예를 들자면 무수히 많은 예를 들을 수 있습니다. 돌에 새김으로써 그 내용을 오래 간직하고 돌에 새김으로써 그 내용이 오래 지속될 수 있도록 하는 것, 그것이 인류들이 갖고 있었던 기록의 역사이기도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무리 오랜 시간을 버텨내는 돌에 새긴다 할지라도 세월이 흐르면 그 새겨진 내용이 희미해집니다. 어느 시점, 어느 시간이 되면 어떤 내용인지 분별하기도 어려울 정도로 사라지게 됩니다. 믿음의 길에서도 마찬가지라고 말씀할 수 있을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마음에 하나님의 말씀을 새겨주시겠다라고 분명히 약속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 약속을 따라 우리의 마음판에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말씀을 새겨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말씀을 따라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들에게 힘과 용기를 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나 우리의 세계, 우리의 마음에 새겨진 말씀이라 할지라도 그대로 보존되는 것은 아닙니다. 세상의 풍파에 의해서 희미해지고 마귀의 유혹에 의하여 희미해지고 내가 가지고 있는 욕심으로 의해 희미해지고 어느 순간에는 내 마음에 새겨진 어떤 말씀이 그 내용을 나조차도 알 수 없을 정도로 그렇게 희미하게 사라져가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러하기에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내가 너에게 새겨준 그 말씀, 내가 너희들의 마음판에 새긴 그 말을 다시금 새기는 것이 필요하다라고. 반복적으로, 지속적으로 하나님의 능력과 도우심을 구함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함으로 우리의 마음에 다시 새기는 과정, 그 과정이 없다라면 우리들에게 새겨주신 그 말씀이 희미해지고 어느 순간 사라지게 될 거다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이에 더하여 새겨진 말씀을 낭독하고 실천하라고 그렇게 우리들에게 권면하고 계시는 하나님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런 의미 속에서 오늘 저희들이 함께 읽은 말씀은 가장 중요하지만 우리들이 놓치기 쉬운 신앙의 가장 기초를 우리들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우리들이 매 순간순간마다 하나님 앞에 서 있다라는 것을 잊어서는 곤란합니다. 매 순간순간마다 하나님을 떠나서는 어떤 열매도 맺을 수 없다라는 것을 잊지 않는 것이 필요합니다. 혹여 하나님의, 하나님께로부터 떨어졌다라면 다시금 그 관계를 회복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 나아가 나의 잘못을 고백하는 그 과정이 필요하다는 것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이에 더하여 우리의 마음속에 새겨진 하나님 말씀을 지속하고 그것을 유지하기 위해서 끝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다시 새겨가는 과정, 그 과정이 우리들에게 필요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겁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많이 말씀드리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이것입니다. 믿음의 길, 신앙의 길이라는 것은 지름길은 없고 비법은 없습니다. 그저 가장 기본이고 기초라고 불리우는 것을 끝없이 성실하게 반복적으로 하나님 앞에서 해갈 때 우리들의 믿음이 자라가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믿음의 사람이 되어져 가는 겁니다. 우리들보다 먼저 살았던 신앙의 선배들, 그리고 하나님께서 크게 사용했던 하나님의 위대한 사람들도 이 신앙의 기본에 충실했기에 그들이 그러한 역할을 감당할 수 있음을 기억하실 때 저희 대신교회 그리고 성도님들 한 분 한 분들께서 오늘 말씀을 마음에 새겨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므로 인하여 하나님께서 약속하여 주신 가나안 땅을 선물로 받으시고 하나님께서 그 가나안 땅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주고자 하시는 평강과 안식 그리고 복락을 누리시는 귀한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언약갱신이라고 불리우는 것은 특정한 어느 시점, 시절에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매일, 매순간 하나님 앞에서 반복되어야 됨을 기억하시는 그러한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